부천 성내역 부근에 살고 있는 저 현재는 오십구 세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할, 할 얘기는 머리가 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나이가 들면서 머리가 많이 빠져서 언젠가 이렇게 제 머리를 한번 만져봤더니 굉장히 미끈미끈하고 머리가 없어서 제가 사진을 찍어 놓고 매일같이 이 철삼봉이라는 거를 두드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머리가 난지도 몰랐습니다. 근데 머리를 자르러 가니 맨날 다니던 단골 미장원에 머리 잘라준 분이 선생님은 뭐를 했길래 이렇게 머리가 나셨습니까? 하길래 저는 한 거는 이렇게 철삼봉이라서 이렇게 두들리는 거, 아침 저녁으로 매일 이렇게 일어나면 두들기고 심심할 때 두드렸거든요. 그러고 나서 저는 이거밖에 한 게 없다. 근데 역시 어, 이게 효과를 본 걸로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사진도 빠졌던데 그 사진과 현재의 사진 음, 찍어놨는데 아주 나 있더라고요. 저도 몰랐습니다. 근데 주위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니 기분은 아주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 좋은 기분을 또 제가 이렇게 느낀 거를 여러 사람한테 공유하고 싶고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제가 인터뷰에 제 얼굴을 이렇게 공개하게 되고 하게 됐습니다. 꾸준한 실천이 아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뭐 약을 먹고 하루아침에 나는 것처럼 하지만 이게 아니고, 약보다는 저 한 거는 이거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이렇게 두들기기만 했는데 얼마나 이거 뭐 그렇다고 시간 나는 내는 것도 아니고 누구든지 해서 풍성한 머리 고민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생겼으면 합니다. 철삼봉은 일 년 정도 했어요. 일 년 정도. 그래서 내가 이게 너무 좋아서 저도 하나 더 사가지고 내가 우리 동서를 줬는데 동서는 이렇게 잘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걸 효과를 본 사람들은 하는데, 저도 뭐 다리도 이런데 막 두들기고 이러면 근육도 좋아지고, 제가 이제 뭐 마라토너도 좀 하는데 아플 때마다 이렇게 두들기니까 그런 뭐 무릎 다들 그럽니다. 뭐 또 뛴다 그러면 뭐 무릎 안 다친다 그러는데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무릎 이렇게 두들기니까 무릎도 안 아파요. 근육도 아플 때 이렇게 하면은 다 풀어져서 제가 오월 오일 날도 이십오 킬로미터를 제가 뛰었습니다. 인천대공원에서. 제가 오늘 아침에도 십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 상동 호수공원에서. 아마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제가 마라톤은 제가 사십이 킬로미터는 아직 안주를 안 했습니다. 올해 하려다가 동아 마라톤이 취소되는 바람에 사실 못했고요. 아마 시월 달에 또 제가 도전합니다. 제가 그런 하나하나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면서 성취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저는 그 타오월드의 이여명 원장님을 뵙고 너무 제가 생활의 활력을 내가 느끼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이렇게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하셨을까.
저는 효과를 보고 있지만 그 효과를 보기까지 얼마나 그 노력하고 전파하기까지 힘드셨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누구든지 급한 마음 없으면 다 성공하리라고 봅니다. 저도 처음에는 굉장히 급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제 기다림 하면서 몸이 따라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기역도도 많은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역도도 제가 그전에는 그냥 설렁설렁 이렇게 했다고 그러면 진짜 꾸준하게 매일같이 한 적은 한 칠 개월 정도 됐습니다. 그랬더니 나도 모르게 몸의 변화는 확실히 오고 자신감 생기고 어디 가나 이렇게 내가 좀 살아있구나 이런 걸 많이 느끼게 됩니다. 맥두리를 해보니까 저는 맥두리는 많이 안 하고 이제 철삼봉으로 해서 이렇게 그 누르고 배꼽도 누르고 이제 이렇게 했거든요. 맥두리는 열이 좀 열감이 있어서 굉장히 효과가 더 빠른 것 같아요. 금방 이렇게 좀 올라오더라고요. 온도가 좀 상승된다고 그러나 좀 그렇게 돼서, 그래서 이제 좀 다음 기회는 좀 돈을 모아서 맥두리도 좀 이제 구입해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근데 맥두리 효과는 분명히 있을 거라고 보고 오늘 잠깐 했지만 이렇게 열, 열이 많이 나더라고요. 저도 이 그 기역도나 철삼봉이나 이런 그 운동을 하면서 몸의 온도가 올라갔다, 올라갔다는 느낌을 많이 제가 느낍니다. 냉하면 뭐 많은 병이 찾아온다고 하잖아요. 근데 나는 그러니까 열이 상승 예전에 많이 됐는데 그런 상승된 열이 아니고 좋은 열감이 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의학적인 건 저는 모릅니다. 그러나 내 몸이 알아줘서 운동도 하게 되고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고 저녁에 푹 자고, 잠 못 자는, 저도 잠 못 자는 느낌도 많이 느껴본 사람이고, 그런데 저녁에 들어가면 그냥 잠을 푹 자서 아침에 일어나면 너무 개운합니다.
포브레인 생활 건강을 관리하세요. 생활 속에서 손쉽게 실천할 수 있는 맥두리, 배푸리, 철삼봉, 목푸리, 당신을 백세 건강으로 초대합니다. 에너지 오르가즘과 명도, 명기 훈련, 배편한 복뇌 건강법, 수주천 에너지 순환 완성반, 힐링 프렌즈 명상, 사음, 몸, 마음, 영혼의 완전 건강과 행복을 주는 포브레인 생활수행.